음, 지금은 아침에 아이들 학교 보내고 혼자서 지하철 타고 앙그리뇽이라는 지역에 와서 parc angrignon, 앙그리뇽 공원에 와봤습니다. 텍스트를 입력하면 음성 파일로 바꿔주는 앱이 있어서 제가 좀 써봤는데 음, 솔직히 좀 귀찮더라고요. 영상 편집하면서 자막 넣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유튜버는 제 체질이 아닌가 싶으면서도 그래서 처음으로 그냥 제가 직접 떠들기로 했습니다. 훨씬 간단할 것 같아서. 아무튼 오늘 여기는 금요일이고 지금 한 열한 시 정도, 오전 열한 시부터 비가 올 예정이라서 날씨가 맑지는 않은데 공원 제일 깊숙한 곳까지 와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. 여기 호수도 있고 지금 영상 보는 것처럼 굉장히 긴 물길이 공원 중앙을 가로지르고 있어요. 좀 찾아보니까 한 이십구만 평 정도 되는 공원이니까 규모가 꽤 큰 공원인 것 같아요. 이제 바깥으로 돌아 나가면서 공원 여기저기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주변이 다 초록초록해요. 높은 나무들이 엄청 많고 산책로가 여기가 메인 산책로인데 좀 넓은 편이고 운동하는 사람들 간간히 보이고 나무들을 보면 햇빛을 좀 잘 받는 나무들은 울긋불긋하고 그래도 뭐 아직 대부분은 초록색이에요. 공원 바깥 산책길로 돌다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길다란 물줄기 옆으로 걸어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서 들어왔는데요. 옆에 물이 조금씩 보이기는 하는데 물 옆에 바로 붙어서 걷는 길은 아니고 요 정도 이제 공간 놓고 걸어가는 길이 되어 있네요. 여긴 좀 더 이렇게 뭐 아스팔트 길 이런 거 아니고 흙길인데 걷는데 전혀 무리는 없어요. 저쪽에 엄청 편해 보이는 의자 세 개 중에 가운데 하나가 비어 있는데 나중에 절로 돌아가서 좀 앉아있다 갈까 싶습니다. 여기 아까 맨 처음 시작했던 긴 물줄기 가장 반대편이고요. 제가 저쪽에서부터 왔고 이렇게 왔고 이제 일로 돌아서 다시 갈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공원 외곽이라서 찻길도 있고 차 소리가 좀 들리긴 합니다.
근데 이게 두 시간 뒤에 비가 올 하늘이 원래 이런가요? 하늘 꽤 맑은데 비가 오긴 오는 건지. 그리고 아직 인위적인 관리는 거의 없는, 근데 깨끗한 공원이다 보니까 자연의 냄새가 조금 납니다. 그 시골 가면 나는 그런 냄새 제법 나요. 물가를 따라가려다가 뒤쪽에 보니 놀이터가 보여서 잠깐 와봤습니다. 나중에 애들하고 같이 오면 여기서도 조금 놀다가도 좋을 것 같아요. 얘는 뭐죠? 사람이 옆에 왔는데 그냥 다 자기 할 일 하네요. <laughs> 물에서 올라오고 있어요. 어디까지 오나? 그냥 오나? 너무 가까운데? 나 여기 있는데? <laughs> 앉아 있어도 되나? 왠지 제가 비켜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. 왜, 어떡하지?
주차장도 꽤 넓게 있고요. 저는 이 주차장을 가로질러서 다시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. 하늘을 보니 예보대로 비가 올 것 같아요. 지하철 타기 전에 지하철 쪽에 가까운 공원 부분에 보면은 작은 이런 호수들이 또 있어요. 한 세 개 정도가 따로 있고 아까 그 봤던 길다란 물줄기랑은 별개입니다. 그리고 가기 전에 보니까 아까 봤던 그 지도 들고 다니는 아이들이 여기도 많이 있고 저쪽 건너편이 되게 시끌벅적한 게 어디 학교에서 오는 야외 활동을 왔나 봐요. 비 온다는데 어떡하지? 여기는 대부분 비가 와도 우산을 안 쓰고 그냥 맞고 다니더라고요. 그냥 맞으면서 돌아다니겠죠? 저는 지하철 타고 집으로 갈게요. 그리고 여기는 지하철 종점이다 보니 버스들이 엄청 많이 와요. 저쪽이 전부 다 버스 타는 곳이고 여기 parc angrignon, 불어로 하면 뭘려나? 앙그리뇽? 앙그리가 아니고 앙그히라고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여기로 들어가서 지하철 탈 겁니다. 앙그리뇽, 앙그리뇽.